May it be an evening star shines down upon you. May it be when darkness falls, your heart will be true. You walk a lonely road. Oh, how far you are from home.
어, 저희들 각자 음, 서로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라오스
너무
그 라오스 땅의 그 영혼들을 바라보며 연결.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준비하느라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우리가 육십사 명이라는 많은 인원이 라오스를 품고 갑니다. 하나님 가는 시간, 오는 시간, 거기서 사역하는 것, 거기서 이동하는 것, 우리가 밥 먹거나 자거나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항상 동행함을 우리가 체험하고 느끼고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랑해
찍어주면 가장 아름답게 찍을 수 있는 방법들이 돼요. 자, 풍경이 이렇게 있는데 표정이 있다든지 하는 이러한 그 촬영을 할 때는 클로즈업 샷들을 어, 주로 이제 촬영을 하게 되고,
이거를 저 셔터 스피드를 해야 되나?
이게 정면 보지 마 옆에서 측면으로 해, 측면.
아, 측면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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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ນັ່ງຖ້າບຶດໜຶ່ງ 처음부터 할 거예요. ສະບາຍດີ ຂອບໃຈ ຂໍໂທດ. 너무 예쁘세요. 네, 그리고 멋있어요. 뭐라 그러죠? ລາກ່ອນ. 네, 첫 번째 거는 ສະບາຍດີ. 네. 그 다음에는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근데 사랑은 우리가 받은 만큼 사랑을 흐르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먼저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을 받은 만큼 이웃을 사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만큼 그 사랑이 우리를 통해서 흘러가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두 가지 큰 계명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두 계명 아닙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겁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예수님의 계명을 우리는 지키는가? 가난한 자 병든 자를 값없이 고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는 기억하는가? 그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자. 내 이웃을 사랑하라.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자.
환자가 한 하루에 몇 분이 나오는 것 같아요?
사백 명에서 오백 명 정도 오는 것 같아요.
인원이 많으면 의견이 분분해서 마음이 한 마음이 되질 않는데 요번에 오신 팀들을 보니까 너무 마음이 화합이 잘 되는 것 같았어요.
종합 비타민이 조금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예, 준비를 못해서 많이 아쉽, 아쉽고.
사실은 이곳에 치과 의사가 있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좋습니다. 일단 그 하나님 함께 하시는 일이라서 더 보람이 있고. 예.
저는 여기 왔는데 공부하는 것보다는 재밌어요. 라오스가 여기선 좀 더 하나님에 가까운 나라가 되거나.
어, 아, 버니노 어, 오른쪽 수술은 너무 해서 좋고 잘 보인다고요. 글씨가 너무 어, 보여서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린다고. 저 앞에 크리스티안 버. 아, 아, 이 사람은 빠강교회의 어, 성도입니다. 아.
저희 미용을 준비하는 준비할 때 어느 할머니가 앉아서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봤는데 음, 제가 그 모습을 보고 그냥 마음이 울컥했어요. 그러니까 음, 그런 감사함을 느끼는 그런 마음.
어, 자꾸만 대하다 보니까 실력이 느는 것 같아요.
아, 한국 가서도 어떻게?
아니요. <laughs> 가장 자신 있는 거리요? 앞머리 커트요.
앞머리 커트요.
네.
내 아버지께서 나를 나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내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것 같이 너희도 나의 계명을 지키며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섬겼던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이로써 모든
ຕົບມື ຕົບມື ເອົາ ສົມຄຸນ ສົມຄຸນມານຳກັນ ສົມຄຸນຕົບມືນຳກັນ.
목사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outreach를 통하여 더욱 성령 충만해서 돌아가겠습니다.
어쨌건 이 아이들에게 한국말로 노래를 가르쳤는데 아이들이 너무 신나게 열심히 잘해줘서 제가 감동을 받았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I think coming to the village, there were three hundred students who came here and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잘 된 것 같아서 애들이 너무 잘 해가지고 고마웠어요.
삼 일 동안 애들이 너무 예뻐요. 진짜 예뻐요. 그리고 <laughs> 좀 안쓰러워요.
내 아버지께서 나를 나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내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나의 계명을 지키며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섬겼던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이로써 모든 사람이
지금 마음이 많이 부족하다고 느꼈고 앞으로 계속 하고 싶고.
딱 맞는 거 입혀야지. <laughs> 자기네들이 원하는 게 있어. 라이.
아, 무거워 죽겠습니다. 힘들고.
그럼 집에 가서도 푹 쉬겠네요. 그럼.
아, 집에 가서 쉬어야죠. 다시는 카메라를 쳐다보지도 않겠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며
사람이 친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며
친구 위해 그보다 더 큰 사랑이 없네. 그보다 더 큰 사랑이 없네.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섬겼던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며.
제자인 줄 알리라.
너희가 서로 서로 사랑하며
안 뜨거워요. 햇볕이라요. 안 힘들어요?
안 힘들지 않으세요? 주님이 주신 힘으로 해요. 이런 거.